엘리트들만 간다는 대한민국 최고 로펌 소속인데 저런 저질 범죄자 변호하는 거 쪽팔리지도 않나? 왜? 판사가 반말하니까 기분 나빠?
아닙니다, 재판장님.
검사, 피고인 신문하세요.
생략하겠습니다.
피고인, 피해자를 골프공으로 맞춘 이유가 뭡니까? 피해자 납치한 조폭들은 어디다 빼돌렸어요?
재판장님, 피고인은
나 지금 피고인한테 물었는데.
경업주 직원들이 위원장님을 거칠게 대한 건 유감입니다. 근데 저는 정말 모르는 일입니다.
피해자가 자살한 것도 피고인은 전혀 모르는 일이고.
네.
아, 재미없어. 오늘 재판은 여기까지 하죠.